안녕하세요. 육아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링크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것은 출산과 육아지원금 총정리인데요. 2023년 현재 현행되고 있는 정책과 2024년에 바뀌는 정책을 한 번에 알아볼게요. 핵심 정리를 바로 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아래 핵심 정리 파트를 눌러 확인해 주세요. 지난 2022년 1월 1일 출생아부터 지급되던 첫만남 이용권은 2023년도에는 태아당 100만원이 한 명당 200만원으로 확대되었고 2024년에는 다자녀 혜택이 3자녀에서 2자녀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2자녀부터 받을 수 있는 금액이 200만원에서 300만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국민행복카드를 통해 일시금이 바우처로 지급되며 사용기한은 1년입니다. 바우처는 산후조리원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부모 급여 또한 23년도에 비해 소폭 상승했습니다. 0개월에서 11개월 동안 받던 70만원 혜택이 100만원으로 23년 대비 연 330만원이 상향되었고 12개월에서 23개월 동안 받던 35만원 혜택이 50만원으로 23년 대비 연 180만원이 상향되었습니다. 따라서 2년 동안 부모 급여가 총 1,800만원 지급됩니다. 만약 부모 급여를 받으며 어린이집을 이용하신다면 보육료를 차감한 금액이 현금 지급된다고 합니다. 만 0세 미만 아이가 어린이집 이용 시 부모 급여에서 보육료 51만 4천 원을 뺀 48만 6천 원이 지급. 만 1세 미만 아이가 어린이집 이용 시 부모 급여에서 보육료 45만 2천 원을 뺀 4만 8천 원이 현금으로 지급됩니다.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 이용할 땐 가구 소득에 따라 지원 금액이 달라지므로 소득과 이용 시간을 따져 부모 급여와 돌봄 서비스 중 유리한 지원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양육수당은 24개월에서 85개월까지 매달 10만원의 현금이 지급되는 수당입니다. 0개월에서 23개월까지는 부모 급여로 받다가 24개월부터는 양육수당으로 전환되는 거라 생각하면 쉽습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 등을 이용하지 않고 가정에서 양육할 때 지급되는 수당인데요. 가정에서 양육하신다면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금액이 지급되기 때문에 놓치지 말아야겠죠? 만 8세 미만 아동의 양육 부담을 줄이고 아동 복지를 높이기 위한 정책입니다. 아이가 대한민국 국적이라면 어떤 것도 상관없이 매달 아동 한 명에게 10만 원의 현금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양육하지 않아도 나오는 금액이기 때문에 누구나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90일 이상 아동이 해외 체류한다면 지급 중단되니 이 내용은 꼭 참고해주세요.
부모가 직접 자녀를 돌볼 수 있도록 육아휴직의 유급지원 기간을 최초로 확대했습니다. 23년도까지 12개월이었지만 24년부터는 18개월로 연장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맞돌봄이라고 해서 부모가 동시에 공동휴직을 선택했다면 급여 인센티브가 주어졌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최대 300만원 3개월이었지만 최대 450만원에 6개월까지 늘었다고 합니다. 또한 배우자 출산휴가도 소폭 늘어났습니다. 중소기업 근로자에 한해서 24년부터 10일로 지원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복지들이 계속 개편되어 우리 아이를 더욱 가까이에서 오래 돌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기 천사를 기다리는 부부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난임 가구에 대해 검사와 시술에 대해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진짜 정말 희소식이죠? 23년도에는 사전검진비는 자비로 진행했지만 24년부터는 최대 10만원까지 지원해주고 냉동 난자 이용 보조생식술에 대해서는 회당 100만원을 지원, 최대 2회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근로자에 한해서 난임과 관련된 유급휴가 정책도 신설되었습니다. 최대 2일까지 유급휴가로 전환하여 다녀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출산지원금 혜택을 총정리해보았는데요. 24년부터 늘어나는 혜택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링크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임산부 혜택으로 찾아오겠습니다.